We require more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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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equire more minerals.
얘 조져놓고 burrow zergling 한번 해볼까? 자식들. 오랜만에 두더지 Zerg 한번 또 보여줘야 되나? 네, 형 들어가세요. 저 자식 저거? 자식이 이게, 어? 가스트릭을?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그러면 spawning이 늦잖아요, 이거. 응? 어쩌려고 그러는 거야? 발업을 조금, 이쪽에다 해야겠다. Sunken. Sunken 방어를 여기만 이렇게 해놨어요. 11, 12 붙자리네. 좋아. 오른쪽으로 sunken은.
아씨, 왜 내 거부터 때려, 저 새끼. 아, 재수없어. 이렇게 재수없을 수가. 빼야지, 그럼. 대신에 우리는 저 sunken 하나씩 낭비하고, 아, 저글링, 나도 저글링 낭비했지. 그리고 sunken을 지금 뭐야, 3개를 강제적으로 만들게 하고, 요거까지. 좋았다잉. 아이, 쑥 들어갈까, 그냥? 쑥. 어우, 좋아. 뭐야, 뭐 취소한 거야, 지금? 폭탄 터지는 소리 났는데, 이거. 자식들. 마린이 와야 되겠지, 아무래도? 질럿 가지고는 나를 잡을 수 없지, 이 자식아. 자식아, 이리 와, 인마. 잡혔네. <clears throat> 서플 터진 것 같은데, 서플. <coughs> 야, 여기 뭐 보고 왔다. 하얀색 나 뭐 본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나의 매의 눈이 그럴 리 없는데. 뭐 이렇게 살짝 쓱 보고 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Our forces are under
건물 지었나? 건물이 살짝 이렇게 왔다 갔나? 아니야, 분명히 뭔가 왔었어. 나의 매의 눈을 속일 순 없지. 내가 가봐야겠다. 고고고.
어딨니? 아니 근데 분명히 내가 뭐 하얀 걸 봤는데? 아, 뭐지? 나 분명히 봤는데. 뭐야? Overlord가 여기까지 왔어. 아, 야, 아, 나 진짜 이 새끼들. <coughs>
Our forces are under
아, 나 레이스. 아, 나. 아, 나. 짜식아, 이게 임마, 어? 버뮤다 스토어라고, 짜식아, 임마. 아, 내 드론. 아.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근데 얘는 하필 왜 레이스를 했을까요? 쓸데없는 돈지랄인데. 아니, 할 거면 진즉 날라갔어야 돼. vulture가 이렇게 난리치고 있잖아요. 그럼 얘한테 가는 게 아니라 얘한테 갔어야 되는데, 지금 얘 뭐 하는 겁니까, 이거 지금. 레이스. 이거 뻘짓이지. 미친 짓 하는 거야, 이게. 에헤이. 예, 투저그 원테란이라서 한 것 같긴 한데, 이건 좀, 개 오바죠. 이 레이스 지금이라도 그만 뽑아야 됩니다. 이거 안 돼. 옆집 토스가 좀 살아있는 상황에서 좀 그랬으면은, 얘가 탈이잖아. 왜 나도 탈 가고 있고. 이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드론 한 번 더 눌러야지. 왜냐? 난 드론의 아버지니까. 주황이요? 뭐, 탈 뽑고 있던가 뭐 그러겠죠? 아니면 히드랄 뽑던가? 이거 봐. spawning을 이따위로 심시티를 이따위로 해놓으니까는 가스가 돌잖아. 보셨죠? 이래서 심시티가 중요한 거야. 봐봐요. 무탈 가는데 가스가 이렇게 막 돌고 그러면 비효율적이잖아. 어? 너무 안 좋아. 스타 다시 배워야지, 저런 애들은. 심시티 모르는 애들은 진짜로 스타 할 때 다시 배워야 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야.
We require more minerals.
가스 저렇게 돌아캐면은, 어? 저 뭐야, 지도 기분 안 좋고, 어? 드론도, 어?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멀리 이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다리 아파서 기분 안 좋고, 서로 기분 안 좋아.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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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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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씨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뺄게요.
Forces are under attack. Spawn more overlords. Spawn more overlords.
지금껏 뭐 하려고 무탈 왜 뽑았냐. 관리도 그렇게 할 거면서. 짜식아. <coughs> 뭐 나한테 오는 거야? 아, 나 무탈인데? 용감해.
Require more Vespene gas. The hive cluster is under attack.
스포 깨라고요? 끝났잖아요, 게임. 12시도 나갔는데. 다크. 여기다 손 뿌려줘. Up 안 됐나? 방금 그 5시처럼 심시티 하면, 아유, 될 것도 안 돼.